쉽고 재밌는 액세스 2019를 배울 시간이에요. 액세스 기본과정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훈이 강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자, 액세스 2013 버전 나는 갖고 있습니다. 나는 2016인데요. 이러면 2019 배우는데 어려움 많이 있겠죠? 이러면서 많이들 발길을 돌리시는데 잠시만 기다리세요. 2013 버전, 2016 버전이어도 2019 따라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럼 2019 버전 뭐 달라진 게 없다는 이야기인가요? 예, 액세스 2019는요, 물론 새롭게 2016에 비해서 업데이트되고 새롭게 추가된 내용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공부할 액세스 기본 과정에서는 2013이든 16이든 19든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 강의를 들으셔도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강의하는 과정에서 새롭게 추가된 과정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것도 그런 기능이 2019에 추가가 됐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액세스 일단 2019는요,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려면 설치하신 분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윈도우 10 버전, 우리 운영체제가 윈도우 10이어야 돼요. 윈도우 12 버전에서 2019가 깔리게 됩니다. 비단 액세스뿐만 아니에요. 예, 오피스 2019 버전은 모두 윈도우 10에서 깔릴 수 있게끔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자, 액세스 일단 들어가기 전에 내가 회사에 들어갔더니 우리 회사는 액세스를 배워야 한다고 하더라. 그래서 불이 나게 내가 수강 신청을 했다. 이런 분도 꽤 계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강의하면서 그런 이렇게 회사 강의 이런 거 했을 때 보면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엑셀보다도 액세스 활용이 훨씬 높은 그런 회사가 의외로 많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 그 학교 다닐 때부터 공부를 해보면 대부분 엑셀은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가장 많이 쓰니까. 예. 학교 때는 뭐 레포트조차도 엑셀로 많이 내고 그런 거 많이 활용을 했으니까.
근데 이제 액세스 이걸 또 공부하라고 하니까 난감해하고, 또 어떤 분은 엑셀하고 액세스하고 뭐가 다르지? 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 첫 시간은 인트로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할 액세스가 도대체 어떤 프로그램이고 또 여러분이 만만하게 생각하는 엑셀과는 어떤 면에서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그거를 속 시원하게 보여드리고, 아, 액세스는 이런 거다라는 거 개념을 잡으시고 시작하라는 의미에서 액세스 어떤 프로그램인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먼저 액세스 프로그램은요, 일단 취지가 뭐냐면 얘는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이에요. 데이터베이스는 또 뭔가요? 여러분 요새 우리 그 4차 산업혁명의 화두 뭡니까? 빅데이터. 빅데이터예요. 이거 들어보셨죠? 빅데이터, AI 이런 거. 네. 그럼 빅데이터는 뭐예요? 데이터가 커요? 데이터의 양이 많다는 거죠. 네. 어마무시한 데이터의 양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데이터베이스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데이터가 모여있는 하나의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와, 정말요? 예. 그럼 얘는 데이터 양이 적은 걸까요? 많은 걸까요? 많은 데이터를 얘기합니다. 그럼 데이터가 많으면 거기서 뭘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여러분 빅데이터가 왜 중요한 거예요? 이 말과 똑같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 데이터가 많으면은 이 데이터와 데이터 간의 어떤 관련성을 따지는 게 또 문제거든요. 왜 관련성을 따져요? 예, 그래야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이 그 요새 왜 그 화장품 뭐 올리브영 같은 거 그런 회사 많이 가보셨죠? 그럼 가면은 어때요? 뭐 화장품도 있고 뭐 생활용품도 있고 다 있죠. 그럼 여러분이 물건을 막 구매를 해요. 이거 사고 저거 사고 막 사가지고 계산하죠. 그럼 계산을 하면은 여러분이 회원이면 회원 마일리지 적립하고 그렇게 하죠. 그러면 이 회사에는 뭐가 남냐면 여러분의 데이터가 남게 돼요. 어떤 데이터? 구매 데이터 정보가 남게 돼요. 구매 데이터. 그러면 이 구매 데이터가 올리브영이라는 만약에 그 어떠한 그 점포에 여러분이 한 명만 가서 어떤 물건을 샀다면 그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한 1,000명이 뭐예요? 1,500명, 2,000명이 갔어요. 가서 그 사람들 모두가 물건을 사고 그 자료가 남게 되면, 자, 그러니까 저예요. 내가 산 물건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산 물건들 어때요? 똑같을까요? 다르죠. 근데 완전 다를까요? 그건 아니죠. 예, 보면 분명히 겹치는 거 있어요, 물건들이. 그죠? 예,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 뭐 우리가 수분크림을 샀다. 그러면 이 수분크림을 샀다면 수분크림을 나도 사고 어떤 사람도 샀을 거예요. 그리고 회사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어떤 회사의 수분크림인지 뭐 그것도 똑같은 경우도 있고 다른 경우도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이 데이터들을 그냥 흘러가게 냅두지 않아요. 그러면요, 이것도 돈이거든요. 이 데이터들을 모아 모아 모아요. 모아서 예, 그 어떤 시간대 이게 있겠죠. 어떤 시간대 또는 어떤 날짜, 그리고 이때의 시간대별로 방문한 고객들의 연령대를 분석을 한다던가, 또 뭡니까? 수분크림이 많이 팔렸다면 이때가 수분크림이 많이 팔린 게 월별로 언제 몇 월이었을까? 이런 거. 그리고 수분크림 더 나아가서 더 세부적인 정보라면 연령대별로 사간 수분크림. 그래서 연령대에서 뭐 20대 때는 뭐 20대 고객은 뭐 A 회사의 수분크림을 많이 사갔지만 30대는 B 회사의 수분크림을 많이 사갔다. 이런 정보들. 네, 이걸 토대로 결국은 뭐냐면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마케팅에 쓰려고요. 네, 마케팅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고객들을 알아야죠. 고객의 니즈를 알아야죠. 그래서 데이터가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 데이터를 어떻게 해야 돼요? 관리를 잘해야 되죠. 관리를 한다는 건 뭡니까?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죠. 그 데이터와 데이터 간의 연관성을 늘 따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우리가 데이터를 다룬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 manipulate, 예, 다룬다고요. 그래서 그 수많은 데이터를 등록하고 그 데이터와 데이터 사이의 관계 설정부터 조회, 출력까지의 모든 과정을 별다른 어려움 없이 프로그램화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바로 액세스예요. 그리고 이 액세스는요, 여러분 처음에 취지가 뭐였냐면은 자영업자 있죠. 소규모 자영업자. 예, 이 소규모 자영업자이신 분들은 사실 어마무시한 데이터들을 돌릴 여력이 없어요. 왜? 이 데이터를 돌리는 이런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은 대부분 가격이 비싸요. 대표적인 게 뭐 오라클, SQL 서버 이런 프로그램들은 고가다 이거죠. 그래서 소규모 자영업자들, 뭐 커피숍을 한다든가 뭐 또 빵집을 운영하는 사장님 이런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그 자기네 회사에 어떻게 됩니까? 그 점포에 와서 물건을 사간 고객들 있죠. 이 사람들에 대한 고객 관리라든가 또 물건 어떤 그 물건이 나가고 들어오는 재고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내세운 게 액세스예요. 그럼 그런 건 엑셀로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그런 의문이 들지 않나요? 네, 들어요. 특히 엑셀을 좀 잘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엑셀로 할 수 있는데 굳이? 이런 분 계십니다. 예, 능히 이해가 돼요. 엑셀이나 액세스 모두 다 이 오피스 제품군에서 얘네들은 데이터에 대한 시각화 작업이라든가, 시각화는 뭐냐면 차트 만들어내는 거 있죠. 그 다음에 데이터를 분석하는 작업 있죠. 예, 데이터 분석. 엑셀로 이야기한다면 뭐 필터링 작업이라던가 피벗 테이블 이런 작업이요. 그러니까 엑셀, 액세스 모두 데이터 시각화나 분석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둘 다 똑같아요. 기능들이 있다고요. 아하, 그럼 차이점은 뭐예요? 예, 알려드리죠. 우선 엑셀은요, 여러분, 입력된 자료에 대한 계산 작업이나 통계적인 분석이 가능해요. 그게 어떤 의미죠? 예, 엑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여기 제가 하나 보여드리죠. 열어놨습니다. 이렇게 어떤 그 동물병원의 진료 데이터가 있더라 이거예요. 이렇게. 예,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게 뭐냐면 각각의 이제 담당 수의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서 어떤 특정한 담당 수의사가 진료한 진료 기록만 분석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필터 눌러가지고 담당자 해서 어때요? 나는 고민재 선생 데이터만 알아보고 싶어. 이 사람이 진료한 기록 확인. 그러면 고민재 선생의 진료 기록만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저기 진료비 이런 거 다 확인, 합계를 내고 싶어요. 그야말로 엑셀의 전문 분야죠. 여기 홈 탭에서 뭐예요? 아유, 시그마 누르면 답 나오네. 엔터 꽝. 예, 총 6월부터 8월까지 예, 321만 8천 원이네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쵸?
이런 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엑셀 작업 시작할 때 어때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누르면 곧바로 이렇게 스프레드시트 행하고 열 나오면서 언제라도 데이터 시작할 수 있지요. 즉 엑셀은 뭐냐면은 연결된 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연결된 내용이 아니라 독립적인 데이터들. 예, 독립적인 데이터, 즉 연관되지 않은 독립적 데이터 처리를 하는 게 목적이에요. 예. 그리고 구조도 어때요? 나 홀로 만들어서 나 혼자 분석하면 되죠. 왜냐면 업무에서 내가 어떤 그 진료 이 데이터가 있다. 그러면 진료 데이터에서 진료비 합계 얼마인지 알아내. 뭐 이런 거, 이런 단순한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는 나 혼자 해도 되는 업무예요. 네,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그 통계적인 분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필터링 작업을 한다던가 또는 피벗 테이블이라는 강력한 도구가 있죠. 피벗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 보여드리죠. 여기에서 나 이 등록번호가 바로 이제 어떤 거냐면 고객 등록이에요. 그러면 그 주로 어떠한 데이터를 내가 하고 싶냐면 이 등록번호별로 진료 내역에 대한 내용을 보다 쉽게 요약하고 분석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 여러분 삽입에 피벗 테이블이라는 아주 엑셀의 강력한 기능이 있잖아요. 확인 보여드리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등록번호, 행, 동물 이름 이렇게. 그러면 등록번호는 결국은 고객이 와서 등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고객에 대해서 강아지 한 마리, 뭐 고양이 한 마리. 근데 여기 C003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등록번호를 가진 동물들이 이렇게 세 마리나 있다는 얘기는 한 사람이 세 마리 키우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또 담당자, 담당 수의사를 열에다 배치하고요. 그 다음에 진료비를 값에다 배치하면 어때요? 답 나오죠. 그래서 뭐예요? 이런 데이터를 이렇게 요약을 해서 보고 어때요? 아, 여기에서 C003 고객님하고 내려가면 D006 고객님, 그 다음에 M001 고객님. 이런 고객님들은 보면 어떻습니까? 똑같은 고객인데도 보면은 동물 이름이 도니, 모니, 뭐 삼식이, 슈슈 보이죠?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은 한 고객이 여러 마리의 개나 고양이를 키우고 이런 사람들이 각자 다른 애들의 건강 문제로 병원을 내원을 했구나. 이런 것들을 요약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있습니다. 이 엑셀에서 절대 보지 못하는 게 있어요. 이런 분석 작업은 엑셀이 탁월해요. 연산, 계산, 분석, 통계 이런 건 엑셀이 정말 대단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진료 기록 데이터 D의 이면의 내용들, 즉 우리 그 동물병원에 등록은 해놨어요. 등록은 해놨는데 진료 기록에 없는 애들 있죠. 즉 무슨 얘기예요? 처음에 이 동물병원에 개원을 했을 때 와가지고 한 번씩은 이렇게 와서 고객 등록을 모두 했었다. 이벤트가 뭐 있어가지고 했는데 그 뒤로 한 번도 내원을 하지 않은, 예, 뭐 건강검진이나 뭐 이런 거를 해야지 동물병원도 좀 이익이 남겠죠. 근데 그렇게 한 번도 하지 않은 애들, 이런 애들 정보를 좀 얻고 싶은데 엑셀에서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럼 이제 액세스를 보자고요. 액세스는 데이터에 대한 어떤 계산 작업, 얘도 하긴 해요. 근데 얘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렬해서, 예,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해요. 등록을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정렬한 내용, 데이터를 가지런히 나열을 해요. 그리고 그 데이터와 데이터 사이에서 어떠한 관련성들을 연구해내고 필요한 사용자 요구를 데이터를 다루게 된다는 얘기예요. 데이터를 다루면서 사용자 요구를 끄집어낸다는 거죠. 그리고 얘는요, 엑셀에 비해서 저장 용량이라든가 이런 게 커요. 왜 그러냐면은, 액세스는 데이터를 일단은 저장해두고 두고두고 걔를 가지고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query를 해야 한다고 해요. 이거를 우리가 사용자가 끊임없이 요구하는 어떤 것에 대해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장 능력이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데이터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엑셀보다 액세스가 처리가 좀 더 빨라요. 데이터 양이 많을 때. 그 다음에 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규모 자영업자들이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뭐 빵집 사장님, 예, 뭐 또 커피집 사장님, 이런 분들이 데이터를 좀 더 효과적으로 처리하는데 도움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간다면 고객 등록 데이터베이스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고객 만들고 어떻게 해요? 여러분 포인트, 뭐 쿠폰 이런 거 운영하잖아요. 그런 거 하면서 어때요? 뭐 다달이 월말마다 뭐 일정 시점에서 이 데이터들을 끄집어 와서 스탬프 한 번도 우리 가게 뭐 방문하지 않았다. 이 고객이 뭐 열흘 동안 방문하지 않은 고객들 이탈 가능성 있죠. 그럼 문자 띡띡띡 보낸다든가 뭐 사은 뭐 품이 뭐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뜨게끔 한다든가 문자 메시지 보내고 그런 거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액세스는 보시다시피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한 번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수정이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데이터베이스 자체가 규모가 큰 거다 보니까. 그리고 얘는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아까 엑셀은 여러분 독립되어 있다 그랬죠? 얘는 연결이 되어 있어요. 보여드리죠? 자, 나 액세스 몰라요. 아, 몰라도 일단은 잠깐 보시죠. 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보면은 제가 어떤 사용자의 요구가 있습니다. 어떠한 요구냐면은 이번에 우리 동물병원에 진료 한 번도 안 받았던 그 사람들 좀 리스트를 알고 싶어. 그럼 보세요. 벌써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니까요. 각각이 독립된 데이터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을 이렇게 세 개의 데이터 집단들을 연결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진료 기록에 없는 고객들을 알고 싶다. 그러면 고객 등록에 이렇게 조인 작업이라고 불러요. 조인, 연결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거 배우는 거죠? 예, 걱정 마세요. 배워요. 뒤에 가서 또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여러분 보호자 이름, 전화번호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리고 여기 서로 다른 테이블에 필요한 자료들 있죠? 내가 뭔가를 분석하는 데 필요한 거. 그 데이터들만 여러분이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요. 그리고 이렇게 실행, 느낌표. 우리 뭔지 몰라요, 지금. 느낌표 이렇게 눌렀어요. 그러면 진료 테이블에 없는 이런 빈칸에 있는 애들이 있죠. 그럼 진료 기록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 이름에 고다영 씨, 주영미 씨, 그리고 이 사람들이 키우는 애견, 애묘들이 이렇게 등록이 돼 있는데 진료 기록에는 없단 얘기예요. 이렇게 비어있는 칸들이 있죠. 이건 진료 기록에 없단 얘기예요. 그러면 자, 여기 동물 이름에다가 조건에 빈칸인 애들 is null 빈칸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느낌표 누르면 이런 애들 있죠? 여기 빈칸인 애들만 나왔죠? 이게 조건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고다영, 주영미, 황수자, 신경남 이런 사람들은 고객 등록만 한 거지 여태까지 6월부터 8월까지 진료 기록이 없는 고객들이에요. 그러니까 동물은 등록해 놨는데 뭡니까? 우리 병원에 와서 진료는 받지 않은 고객들. 됐죠? 이런 고객들이에요. 아, 그러면 이 고객들은 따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 예, 프린트로 뽑든가 아니면 뭔가 다른 어떤 뭐 전화 걸기 앱 이런 거랑 연결을 해서 이 사람들한테 이제 문자를 보낸다든가 해서 뭔가 병원 이미지 계속 알려야죠. 예, 그런 게 있겠죠. 예, 아니면 전화를 해서 뭐 어디 아픈 데는 없나요? 이렇게 물어봐도 되고요. 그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차이점이에요. 그러니까 엑셀에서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런 것들을 배우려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여러분 바로 그 점이에요. 우리가 엑셀을 배울 때는 그냥 빈칸에 이거 입력하세요, 저거 입력하세요, 뭐 이러면은 뚝딱 계산도 하고 하니까 재밌거든요. 근데 액세스는 여러분 처음에 여기 여러분 수집이라는 말 일단 보이잖아요. 예. 그러면 수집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거나 데이터를 막 수집하는 게 아니죠. 그러면요, 서로 연관성 있는 거. 예를 들어 고객이 어떤 제품을 구매해 갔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내가 고객 정보를 일단은 먼저 수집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그럼 고객 정보를 수집하려면 그 고객이 갖고 있는 것들, 즉 고객 번호라든가 고객 이름이라든가, 그죠? 또 그 고객 휴대폰 번호, 이게 제일 중요하죠. 예, 이런 거 등록해야 돼요. 주민번호 뭐 이런 거는 요새 수집 안 되죠. 이런 것들. 예, 이런 거 정도는 이제 수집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형식을 만들어 놓고 요 형식에 맞게끔 데이터를 차곡차곡 넣어둬야죠. 이게 수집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수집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뭐냐면 테이블이라는 개체를 먼저 여러분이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정형화된 어떤 개체들을 먼저 만들고, 만든 다음에 그들을 가지고 뭔가 여러분이 조작을 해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 좀 부담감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액세스를 좀 약간 거리를 두고 생각하고 나하고는 상관없어. 근데 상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 회사 들어가면 배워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이 테이블이 만들어지면은 이제 수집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수집이 끝나면 실제로 이제 얘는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실제로 여러분이 사용자가 원하는 건 이 안에서 이 테이블 안에 정보를 가지고 다른 또 테이블의 애랑 연결을 해서 내 입맛에 맞는 것만 뽑아내기를 원하는 경우, 즉 조회죠. query라고 불러요. query 작업을 해야 돼요. query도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다 배우는 과정이 우리 액세스 2019 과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있습니다. 또 엑셀도 마찬가지예요. 엑셀도 이 엑셀의 기본 매뉴얼을 모두 익혔는데도 내가 업무에서 활용하는데 2%가 부족하다. 즉 엑셀 가지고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어떤 복잡한 데이터 처리가 있다 하면 엑셀 VBA 프로그램을 이용하거든요. 프로그램 만들어서 엑셀을 돌린다는 얘기예요. 그런 것처럼 액세스도 마찬가지예요. 액세스를 가지고 여러분이 테이블부터 뭐 query, 폼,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이 과정에서 액세스만 가지고 뭔가 해결이 되지 않을 때는 얘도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얘도 뭐가 있냐면은 액세스 VBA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액세스를 배운다는 건 사실 얘까지 이 프로그램적인 도움을 모두 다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완벽하게 이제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기본적인 기능들 있죠. 내가 그냥 뭐 빵집 운영하면서 예, 기본적인 고객 재고 이런 것만 관리하고 싶다 그러면 액세스 기초만 배워도 여러분 충분히 그거 만들 수 있어요. 단 개념이 명확해야죠. 이 데이터베이스라는 이 개념이 머릿속에 딱 정립이 돼 있어야만 액세스를 가지고 테이블부터 기초공사예요. 테이블이 흔들리면 그 위에 건 다 헛것이에요. 그래서 이 액세스의 기본 기능부터 여러분 익히고 실제 이제 업무에서는 이 VBA가 필요해요. 그래서 보통 액세스 과정하면 액세스하고 VBA를 묶어서 같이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예, 액세스 프로그래밍 이렇게 아예 묶어서요.
근데 우리는 액세스 기본 과정에서 이번 레벨에서는 액세스에 대한 순전히 액세스 매뉴얼에 대한 내용에 충실해서 강의를 나갈 거예요. 그 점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다시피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알아야지 일단 액세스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내용을 다음 시간에 아주 간략하게 개념을 먼저 말씀드리고 액세스의 기본적인 내용들로 이제 수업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